출조 신호와 함께 다섯 명의 선수들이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온라인 스타트 타임에서는 이 번 김인혜 선수가 압도적으로 빠른 기록을 나타냈는데요. 현재, 현재 다섯 명 선수 가운데 먼저 대열 앞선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이 번의 김인혜 선수입니다. 이 번 김인혜 선수가 가장 먼저 초반부터 빠르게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이때 육 번의 류석현 선수가 격차를 줄인 듯 보이나 이번에 김인혜 선수의 단독 질주, 뒤쪽에 현재 육 번 이어서 사, 오 번 선수들이 삼 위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 김인혜 선수가 가장 먼저 이 턴 마크를 통과할 때 뒤쪽 육 번의 류석현 선수가 바짝 추격하지만 사 번과 오 번, 오 번의 홍기철 선수가 이때 삼 위권 자리로 올라선 듯 보이는데요. 사 번의 김동경 선수와의 격차가 조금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조금씩. 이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 이어서 오 번 주춤할 때 사 번의 김동경 선수가 이때 오 번의 홍기철 선수의 격차를 더 줄여갑니다. 오 번, 사 번, 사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, 오 번, 사 번, 오 번, 사 번, 사 번, 오 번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면서 사 번의 김동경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이는 오 번의 홍기철 선수의 격차가 그리 크진 않습니다. 오 번과 사 번, 사 번과 오 번의 삼 위권 접전, 이 번 이어서 육 번 뒷자리 사 번 일지, 오 번 일지, 오 번 일지, 사 번 일지, 오 번 일지, 사 번 일지, 오 번 일지, 사 번 일지, 오 번의 홍기철 선수가 삼 위권으로 올라섭니다. 승자는 이 번 김인혜 이어서 육 번 그리고 뒷자리 오 번, 사, 삼 번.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